행정처장님, 해석의 문제라고 말씀하시고 소수설, 어떤 학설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런 이해 간다는 취지로 들립니다.
예.
맞습니까?
제가 그 속마음은 알 수는 없지만 저희들이 쭉 이제 검토해 본 바로는 이와 같은 여러 가지 견해가 있고 그 중에 가장 절차적으로 엄격한 입장을 취한 것으로 이해가 된다는 취지입니다.
네. 근데 그게 해석이라고 하는 것이 그리고 견해라고 하는 것이 이제 타당해야 되는 것이고 법률적인 해석은 아무리 판사라고 하더라도 문언적인 의미를 벗어나선 해석하는 것은 금지된다고 봐야 되겠죠.
예. 예, 문헌의 범위, 합목적적 해석에 대해서는 예,
그렇죠. 문언의 범위 내에서만 해석이 가능한 것이겠죠.
예, 그 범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겠습니다만은 예.
그렇죠. 그러니까 문언을 벗어나는 해석은 해석의 범위를 넘어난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말씀드린 것처럼 문헌의 이제 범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겠습니다만은 기본적인 어떤 취지에 대해서는
체포적부심사의 경우에 214조의 2를 보면 그 제13항에 수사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접수한 때부터, 그죠?
예,
결정한 후 검찰청에 반환된 때까지의 기간은 체포기간에서 빼는 것을 그렇게 일단 규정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체포적부심사는 그렇습니다.
예,
근데 구속영장 청구와 피의자 신문을 규정한 201조의 2를 보면 7항에서 법원이 구속영장 청구서 수사관계 서류 및 증거물을 접수한 날부터, 그죠?
예,
그 다음에 구속영장을 발부하여 검찰청에 반환한 날까지의 기간이라고 돼 있죠.
예,
지금 앞에는 때고 뒤에는 날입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법문상 날이라고 하면 날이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문언을 벗어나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실무상으로도 진짜 기간이 얼마나 걸렸는지에 관계없이 청구한 날이 오늘이고 영장 서류가 나온 날이 내일 모레 새벽이라 하더라도 3일씩 그렇게 구속기간을 제외되는 것을 그렇게 해석해 온 것은 알고 계시죠?
조금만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네.
예. 체포적부심 관련해서 위원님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 이 때라고 되어 있는 그 부분, 이 부분 관련해서는 이제 저희 2019년도 사법연수원에서 발간한 형사소송 절차 실무 책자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 문헌에도 불구하고 체포적부심의 경우에는 불산입하는 것을 이제 시간 단위로 하도록 하고 또한 구속 적부심의 경우에는 이제 1단위로 하도록 이렇게 또 달리 해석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문헌에서 때라고 했는지 또 날이라고 했는지 하는 것이 절대적인 어떤 기준이 아니라고 하는 하나의 증거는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그거에 동의하지 않지만 지금 제가 다음에 물어보고 싶은 말씀을 지금 하셔서 그 질문으로 넘어가죠.
예.
체포적부심 같은 경우에 지금 담당 재판부가 구속기간에 산입된 여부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는 식으로 결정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결론적으로 산입하지 않는 걸, 산입하는 걸로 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산입하는 걸로 그렇게 한 것이죠.
예, 예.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214조의 제13항에는 아닙니다. 214조 제13항에는 그 기간은 체포기간을 할 때는 산입하지 아니하고 구속기간에 있어서는 그 구속기간 산입하지 않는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당연히 구속기간에도 그것을 산입해야 된다고 규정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떠십니까?
그래서 저희들도 그 결정문 이제 보도를 통해서 보고 저희들이 알기로는 이제
아니요. 그러니까 사법연수원 지금 그 책자를 말씀하셨으니까 그거에 따르면 그거에 맞는 해석인가요?
예. 아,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체포든 이제 구속이든 시간을 단위로 할지 혹은 날을 단위로 할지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달리 취급하도록 하고 있지만 그 모두를 이제 넣도록 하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재판부에서는 아마도 체포와 구속의 어떤 본질적인 차이에 조금 더 착안을 해서 달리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아니, 행정처장님, 그거는 명확하게 얘기해 주셔야죠. 체포 그 적부심사에 때문에 서류가 왔다 갔다 한 시간, 그거는 지금 13항에 누가 읽어보더라도 그 구속기간까지 산입이 되도록 그렇게 지금 규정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재판부에서는 그것을 뺐단 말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문제점 인정하셔야죠.
재판부에서 뺐습니다. 예, 말씀드리면 이제 그래서 주석서도 이제 위원님과 같은 견해를 취하고 있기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저희들이 이제 체포적부심 자체가 연간 15, 16건 정도로 아주 이제 극히 이제 사례가 적어서 이 부분은 저희들이 이제 실무례가 어떤지는 사실 확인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아니, 사례가 적고 많고를 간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주석서에서도 그렇게 얘기하고 하면은 당연한 건데 지금 판사는 그렇게 지금 굉장히 무리한 해석을 했단 말입니다.
예.
일단 그렇게 하고요. 법무부 장관 대행님께 묻겠습니다.
네.
그 검찰에서 지금 그 즉시항고를 하지 않았잖아요.
네네.
보고 받으셨습니까?
예, 즉시 항고하지 않는다고 예, 언론 통해서 확인을 받았고, 확인했고, 네.
아니, 예. 보고를 받은 겁니까? 아니면 언론 통해서 안 겁니까?
아, 정식 보고를 받은 사실은 없습니다.
아니, 이런 것은 보고를 안 합니까?
아, 이거는 거의 뭐 그 시점에서 언론에 공개를 했기 때문에 그때 저희도 언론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아니, 이거는 보고 규칙에도 보고하도록 돼 있는 것인데 보고를 안 받으셨다고요?
근데 보고 규칙에 엄밀히 말하면 중요 사건이 있어서 발생이나 수리나 처리나 재판 선고 결과를 네 가지를 보고하도록 돼 있고, 예, 예.
그러면 사전에 협의한 것도 없습니까?
네네, 없습니다. 네.
이 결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는 부당하다고 생각을 해서 시정할 필요가 있다는 점 첫 번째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다투는 방법인데, 다투는 방법에서 즉시 항고를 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즉시 항고를 하게 되면 약간 위헌적인 소지가 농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위원장이 그거 제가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거는 따지기 전에 그럼 어떻게 다툴 생각이에요?
이 본안에서 다툴 예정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안에서 뭘 어떻게 다툽니까?
본안에서 기본적으로 이 공소제기 적법 절차와 관련해서 네.
본안에서 다툴 방법이 있습니까?
본안에서 기본적으로 공소제기가 적법하냐라는 것이 예.
아니죠. 구속기간이 도과됐는지를 지금 결정문에서 쓰고 있잖아요.
네네.
그럼 이미 풀려났어요. 내란수계가 풀려났는데 그 구속기간이 적법했는지 여부를 본안에서 어떤 방법으로 따집니까?
근데 이 결정문 취지에 의하면 기본적으로 구속이 위법한 것이라고 본다는 걸 전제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구속 기소
아니죠. 결정문에서는 지금 구속기간 문제를 산입이 되니 마니 하면서 구속기간이 도과돼서 기소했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럼 본안에서 다툴 수 있는 것도 구속기간이 도과됐느냐 여부를 따져야 되는데 이미 구속기간이 도과됐다고 풀려난 사람한테 본안에서 어떻게 따진다는 거예요?
네. 공소 제기 절차가 적법한지에 대해서는 쟁점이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다툴 수 있습니다.
구속과 불구속은 공소제기 절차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거죠.
아니,
구속된 상태로 공소제기가 되느냐, 불구속 상태로 공소제기가 되느냐 문제는 구속이 적법한지 여부를 따질 수 있는 게 공소제기는 공소제기가 된 거고, 공소제기는 검사가 했느냐 경찰이 했느냐 그런 걸 따지는 것이고, 구속이나 불구속은 이미 사람이 풀려났으면 따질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따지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그 결정문 취지에 의하면 석방을 하고 기소를 해야 되는데 석방을 하지 않고 구금 상태에서 기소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문제 삼은 것으로 보고 있고 그렇다면 1심에서 이 부분이 하나의 쟁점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법무부 차관이나 검찰총장이나 지금 쌍으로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보석에 대해서는 뭐 내란수계에는 사형이나 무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보석 취소, 보석 청구 대상도 안 되고 구속 집행 정지 같은 경우는 위헌 사례가 있었죠. 구속 취소에 대해서 헌재에서 위헌 판결이 있었습니까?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없잖아요. 왜 근데 검찰총장도 출근하면서 구속 집행정지 위헌 사례 운운하면서 왜 구속 취소 사례를 갖다 붙여가지고 얘기해요? 법무부 지금 차관도 그렇고 구속 취소에 대해서 위헌 판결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자체 없습니다.
없었죠?
예.
근데 왜 그걸 거기다 갖다 붙여요?
그렇지만 이 사안에서 그 조항을 적용하게 되면 위헌 법률이라고 판단될 것이 예.
여보세요? 국민을 너무 우습게 알지 마세요. 다 알아요. 구속 집행정지는 재소자가 장례식에 가야 되는데 즉시한 건 못 가니까 그거는 인권침해가 있기 때문에 위헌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고 그렇게 판결한 거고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없었잖아요. 왜 근데 그걸 있던 것처럼 얘기해요?
잠깐 그 위원장님 저 허락해 주시면 구속 취소 자체에 대해서 위헌 결정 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1992년도에 형사소송법 331조가 있습니다. 이것은 구속 기소한 사건에서 무죄가 되면 바로 즉시 석방이 되는데 10년 이상 구형하게 되면 예외로 한다는 규정이 위헌 선고됩니다. 그때 아니 그러니까 제 말씀은 그때 결정문 자체가 이 331조에서 말하는 것은
윤석열 내란 수기가 무죄 날 가능성이 있습니까? 자, 그러니까요. 검찰총장이든 법무차관이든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위헌 판결이 난 적이 없습니다. 라고 답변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답변을 요구하지 마세요. 본인들이
거짓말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